호.
Derpity derp derp. Derp derp diddy derp. Derp derp diddy derp derp. Derp derpity derp.
담배 피고 있는 것 같은데? 아니네. 뭐야, 뭐야, 어, 씨발 깜짝이야. 전복 다 터졌고. 일로와 새끼야. 아이 존내 놀랬네. 왜 와, 왜 와, 왜 와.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, 씨. 아니 씨. 야, 블루 먹고 이렇게 바로 튀어나온 건 선 넘네? 이건 선 넘는 거 아닌가요? 예? 솔직히 말해서? 아니, 솔직히 말해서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? 아니, 제가 레드 시작이면은 아, 레드 시작이네 이 생각을 하겠는데 레드 시작도 아니고 쟤 블루에서 여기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튀어왔어. 뭐야 저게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일로와. 이 사거리도 짧은 게 어디서, 어? 호. 맞다, 나 점화지 참. 나 쟤 점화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유체화더라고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텔포가 아니고 점화네? 야, 그럼 내가 이기지. 어차피 6렙 되면은 힘들 수도 있어. 쟤 궁 있어서. 전 특히 도망도 잘 칩니다. 계속 괴롭혀줘요 그냥. 이런 식으로 킬각 만들어내면 돼요. 카직스는. 핵 쌓은 다음에 싸우면 되거든요. 갔는데요. 기다려봐. 밀어줄게. 너 궁 있지?
와, 트린다미어 개억울하겠다. <laughs> 양심? <laughs> 아저씨, 양심 어디다 두고 오셨어요? <laughs> 야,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와가지고 CS랑 포탑골드까지 먹고 가는 거는 너무 선 넘는 거 아니야? 너무한데? 와, 칭찬 들었다, 개들. 근데 솔직히 말해서 트린다미어 이겨가지고 그렇게 기분은 안 좋거든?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고립 안 떠도 제가 이기네요? 이건 몰랐네. 왜 이기지? <laughs> 오나 보네요. 포탑골도 먹어주고.
지배자
아니, 친구야, 왜 그래? <laughs> 친구야, 너 킬각이야, 왜 그래? 이러고 다른 라인도 다 터져가지고 이게 이제 카직스가 라인전 끝나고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건 뭐 보여줄 게 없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오케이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승리.